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달이었을 거예요. 구독자 3,000명 기념으로 취업이나 이직 준비를 하시다가 뭐 고민이 있으신 게 있으면 들어드리겠습니다 라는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혹시 기억이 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사실 당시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뭐 한 분이 보내주시더라도 정말 성심성의껏 제 정성껏 제 일처럼 고민을 하고 나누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말씀을 드리면서도 아, 이거 진짜 한 분이라도 보내주실까? 아무도 안 보내주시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엄청 많이 했어요. 했는데 무려 16분이나 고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틈틈이 답변을 드리느라고 지난 8월 12일, 13일 날짜로 모든 분들께 메일을 발송을 드렸어요. 혹시라도 제가 메일 하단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추가로 준비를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추가 메일을 주셔도 좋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신청자분들께서 고민 내용을 이렇게 영상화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생각을 조금 해보니까 특정 사연 뭐 한 개, 두 개를 소개를 하기보다는 전반적으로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통계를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우선 저에게 고민을 나눠주신 분들의 사전 정보를 보면요. 연령대를 보면 20대가 37.5%, 30대가 62.5%였습니다. 특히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다수 많이 계셨고요. 30대 분들이 60% 이상 보내주셨어요. 두 번째는 경력 유무를 제가 여쭤봤는데요. 경력을 보유하신 분들이 68.8%, 거의 70%에 육박했어요. 경력이 없는 신입분들이 31.3%였습니다. 여기서 제가 느낀 게 확실히 요새는 중고 신입이라는 단어가 통용되고 있잖아요. 신입이어도 경력이 있는 분들이 신입으로 지원을 하고 합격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목표로 하는 기업을 여쭤봤는데요. 16분 모두 공공기관을 목표로 하셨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제 채널의 성향상 공공기관이나 공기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독을 해주신 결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 목표로 하는 기업명을 여쭤봤는데요. 이거 정말 다양했어요. 연고지에 특정되어 있는 지방공기업부터요. 중앙공기업, 뭐 에너지공기업, 공무원, 뭐 국책기관의 연구원 또는 정출연, 이런 웬만한 공공기관은 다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가장 고민이 되는 전형이 어떤 건지 여쭤봤는데요. 1순위가 NCS 전형이었어요. 필기죠. 그리고 2순위가 서류 전형, 자소서였고요. 3순위가 면접이었어요. 제가 이전에 자소서 전형이랑 면접 전형 준비를 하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 영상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NCS는 사실 기업별로 유형이 워낙 다양해서 정말 특정해서 영상을 만들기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분들께는 제가 개별적으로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경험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이 있나요? 라고 제가 여쭤봤는데 이건 정말 다양했어요. 우선 빠지지 않고 나오는 고민이 비연고지 근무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요. 확실히 첫 취업 때는 어디든 붙여만 줘라. 내가 진짜 붙기만 하면 간다. 이런 패기가 있었다면 실제로 회사에 입사를 하고 나면 현실적인 고민이 생기고 그 고민이 커지는 건 누구나 매한가지인 것 같아요. 또한 회사를 병행을 하면서 이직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뭐 면접을 보면서 뭐 최종 탈락을 한 번 또는 두 번 하게 되니까 정말 멘탈도 많이 흔들리고 일과 이직 준비를 함께 병행을 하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저도 진짜 일을 하면서 이직 준비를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무턱대고 뭐 힘내세요, 뭐 화이팅 이런 말씀을 드릴 수만은 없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재직 중에 최종까지 갔다는 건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뜻이고 부디 현 직장을 그만두지 마시고 재직 중에 꼭 이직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는 제가 재직 중에 이직을 두 번을 해본 결과 면접에서 이직 사유만 정말 잘 만들어내면 사실 퇴사자보다는 재직자가 더 면접관들의 관심을 받고요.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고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또 다른 고민으로는 공무원 준비를 하다가 연거푸 시험에 떨어지다 보니까 이 길이 맞나? 아, 공무원 준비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뭐 공기업으로 돌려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근데 사실 이 길은 제가 가본 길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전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딱 답을 말씀드리기가 애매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해보셨던 구독자분들이 계시면 의견을 함께 나눠주십사 하고 종합적으로 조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보면요. 구급 공무원 시험 준비를 몇 년 했는데 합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준비 기간 동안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또 합격을 하지 못해서 이 공부를 더 해야 된다는 게 막막합니다. 돈이라도 벌자는 생각에 스타트업에 입사를 해서 일도 해봤는데 권고사직을 최근에 당했습니다. 공기업이나 동종업계로 재취업 준비를 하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이전에 해봤던 공무원 공부를 다시 한번 준비해보는 게 나을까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사실 써주신 내용은 이것보다 훨씬 길었는데 제가 조금 각색을 해봤습니다. 이분께 제가 드린 의견은요. 우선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를 확실히 정하셔야 되는데 만약 최종 목표가 공기업 또는 공공기관이라면 웬만한 공기업은 합격에 있어서 정형화된 지원 자격과 또 기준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에 준하는 스펙을 먼저 쌓으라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공기업은 서류까지는 요새 해당 뭐 자격만 갖추면 누구나 필기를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구조라서 공무원 시험보다 본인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많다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요새 사실 말이 구급 공무원이지 20대 또는 30대에 정말 값진 1, 2년 또는 2, 3년이라는 긴 시간을 들여서 합격을 해도 처우나 뭐 공무원 요새 조직 분위기나 업무 분위기가 너무나 열악하고 고돼서 정말 쉽게 적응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어차피 1, 2년 독서실에 박혀서 뭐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할 바에는 이 시간 동안 정말 대한민국에 수많은 공공기관들이 있어요. 그 공공기관이 채용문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 그 공공기관들의 채용문을 두드리다 보면 어느 한 곳이라도 합격을 할 수 있다는 게 제 지론입니다. 한 번에 내가 원하는 공기업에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겠지만 만약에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어느 공공기관이든 대신 내가 앞으로 계속 쭉 하고 싶은 직종으로, 관련 직종으로 경력을 먼저 들어가서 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경력을 바탕으로 계속 또다시 한 단계씩 점프해 나갈 수 있거든요. 제 의견은 이렇습니다. 만약 이분과 비슷한 고민을 이전에 해보셨거나 또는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나눠주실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셔도 좋습니다. 정말 별거 아닌 이벤트였지만 성심성의껏 신청을 해주신 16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고 또 괜찮은 것 같으면 이렇게 게릴라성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세요.